아, 이거 내가 죽겠다 이거. 오리님 수갑 일단.
3, 8,
이딸, 이딸, 이 잡았어, 이 잡았어.
예. 바로 좀 불러줘.
1 1 1 1 1
불러줘 좀.
1, 1, 1.
1 1 1 뛰었어.
나 점사. 아, 나 죽었어.
3 왔어 3 왔어. 오리님 돌거나 3 봐야 돼.
3 아래야. 제 포지션 이상해요. 할만해, 우리.
3 3 3.
네.
3 딸피.
3 보는 중.
오리님 전보 줄게. 3 3 너 빼.
나 몇 배.
아.
3 보는 중.
3.
죽었다.
아, 개 아깝다. 정물 들어갔어 일단.
아.
다시 가자. 얘네들 생자 없어.
네.
자, 이거 검성 하나 가보자. 1번 가보자.
네.
지금 2번 집 빠져 있어요.
1번 가봐. 1번.
1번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1 넉백이야.
공격 거리가 너무
나 존나 세게 치는 중.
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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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3 3 3 3 3 3 3
멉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2 2 2. 빠르게 빠르게. 추가 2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좋았고.
자, 1번 나왔어. 1번 바로 가자.
네.
1번 추노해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1번 1번.
얘 회차야, 보내자.
오케이. 바로 2번 봐봐.
나 넉백이야.
2번 봐. 좀만 돌아봐.
간결 넣었어.
오케이.
오케이. 3번 보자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아, 나 넉백.
3번 쪽에 빠졌어.
아, 목 넉백.
다시 1번 봐봐.
네.
1번 봐봐. 1번
나 죽었다.
1번 1번 죽여줘야 돼 이거.
아, 씨.
아, 까비. 자, 3번 충이 없거든. 3번 보면 돼.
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.
나 강습 돌아왔어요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3번 보면 돼. 오케이. 1번 봐. 1번 봐. 아, 2 2 2.
나 2 보는 중. 2 죽었어, 2 죽었어.
오케이. 1 1.
얘 회차야, 보내자.
후에까지 할게. 오케이. 3 보면 돼. 3 밑에 떨어졌다.
아, 나 넉백. 3초 넉백이야.
넉백이야.
보내야 돼.
3 잡아줘, 제발.
오케이. 보냈고 2 2 보면 돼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1억 가, 아니 3억 가.
오케이. 날맵이야.
1, 3 둘 다 없까? 1, 3 둘 다 없까?
1 3 억가.
네.
위로 와봐. 모여봐봐. 우리 일단 모여봐봐. 자, 1번 볼게. 1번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1번. 1번 포해. 보내야 돼. 자, 3 3. 오케이. 3 보자. 아, 3 보자. 3 보자. 3 돌릴게. 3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3. 끝까지 딜.
3 보내줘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오케이. 1 봐봐. 1 봐봐. 힘의 전보 1.
형이 아프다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아, 괜찮아. 2. 좀만 돌아줘.
안 돼.
얘 다 잡았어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자, 3, 3, 3, 3, 3. 여기 3이야, 3. 3 빠르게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회차.
오케이, 중에 빠졌어, 3.
네.
잘못된 대상입니다.
바로 1 보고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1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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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봐.
1번 쪽으로 가는 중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1번 포획.
아, 나 폭발 안 씨.
1번도 중에 빠졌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1번 보내야 돼.
한 대.
오케이.
잡았고.
3, 3, 3, 3, 바로 3. 힘의 수가. 3 보내야 돼.
공격
3 딸피.
3 보낼게.
잘못된
오케이.
잡았어.
대상입니다.
바로 2번 봐봐. 2번 봐봐. 2번 포획.
공격할 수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잡았어.
자, 1번 봐봐.
1.
1번. 나 줄 거 없다. 포획 갈게, 이거.
나 마비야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오케이. 바로 3. 3 빠르게 봐야 돼. 3 쪽으로 가야 돼, 우리가. 안 나온다, 얘네들.
네, 3번
회차예요.
잘못된 대상입니다.
바로 2번 봐봐. 2번.
나 좀 돌아.
2번 봐. 추가 7초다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2번 그냥 봐.
그냥 볼게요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응.
1 붙었어, 나한테. 나 죽었어.
띵. 2번 띵. 이거 보내야 돼. 지금 보내야 돼.
지금 너무 돌아. 잠깐만요.
딸피,
뭐
3 나왔다.
딸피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같은 거 안 돼요?
3 땡겨놓게. 2번 보내봐. 2번 보내봐.
잘못된
아, 독세 같은 거
오케이.
대상입니다.
3,
안 돼요?
대상이 맞지
보냈어, 보냈어.
3, 3, 3, 3.
않습니다.
다시 3.
얘 회차.
잘못된 대상입니다.
오케이. 1, 1 봐. 키모이 수갑 줄게. 수갑. 1. 그냥 딜해. 딜빵 해, 그냥.
일하는 중.
오케이. 나 포획 이제 돌아오거든. 치유한테 쓸게.
어, 나왔어.
아, 2번한테 쓸게. 2번 쓸게.
3 잔다, 저 새끼, 여기서.
오케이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3 왔어요. 3 아래로, 아래로.
3, 3, 3, 3. 오케이. 순화할게.
폭탄 맞았다.
포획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나 거리 먹고.
DP 지금 채워져 있는 거 생각해. 뭐 있는지.
난 DP 계속 심포 계속 있어.
아, 1번 봐봐. 1번 봐봐.
네.
1번 봐봐. 나 깐다. 1번 봐, 그냥.
보는 중.
나 드리블 좀 할게.
1딸, 1딸. 치웠다.
몇 달이야?
치웠어, 치우. 3 까야 돼.
3 가자, 3 가자.
3 볼게, 3.
3 가. 3 가줘.
아, 3 제발.
아, 잠시만. 나 죽겠는데, 이거. 아, 형 죽었다, 이거.
아, 까비. 라이프 빠졌다, 쟤네.
이거 상자 봐봐.
저 2층 가는, 3층 가는 중.
나 바로 위로 합류할게, 그러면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2층 상자 하나 깠어요. 무적, 나 무적이야.
내 옆에 1번 있어.
예, 무적.
1번 3번 같이 있다. 씨.
자, 이거 위로, 아, 2번 보자.
나
키모가 2번 보자, 우리.
네.
올라가는 중. 2층 가면 되죠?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, 2층으로 와, 2층 와.
네.
아, 이거 보자, 보자.
네, 좀만 천천히.
지금 보자.
네.
어디에요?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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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 1층, 1층, 1층.
오케이, 오케이. 1층 갈게요.
2번 녹였어.
잘못된 대상입니다.
1층 와봐, 1층 와봐, 우리니. 1번 왔다.
1층?
1번 넉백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.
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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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이거 무조건 죽여야 돼. 무조건.
1번 개딸.
대상이 너무 대상이
안 죽어.
1번 무조건 죽여야 돼 이거.
너무 멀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팀을 전부 줄게.
오케이.
공격 잘못된 대상.
오케이. 2번 봐봐. 2번 봐봐.
3왔어. 2 깎게.
아 3 보자. 3 보자. 3 보자.
2, 3, 3 깎게. 3 회차야. 나 말뚝딜이야,
대상이 맞지
3 보고 2 바로 2.
지금.
않습니다.
2 2.
아.
이거 내작한.
2 포에 2 보내야 돼.
보내는 중. 형님 아프다.
아 괜찮아. 추가 줄게. 2.
들어왔어.
2 딸피.
제발 가라. 씨. 나 마비야. 아, 존나.
개 같은 거 씨발 나 죽는다. <laughs> 오케이. 다시 하자. 이제 무적 있잖아.
네.
젤리 돼?
젤리 돼요.
오케이. 다 죽고 우리는 아니 지금 타임 너무 안 좋은데 우리? 일단 땡겨 놓을게. 2 가자. 2 보내자 그러면.
나 바로 합류할게.
2 보내. 오케이. 3. 3 포획이야 이거. 아무것도 못해. 잡아야 돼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바로 넉백.
오케이. 자 일로 올라가 봐. 2층 가자. 2층 가자. 2층 히모 2층 있어. 라이칸 먹고 무적 켜야 돼 이번에.
네, 저 켰어요, 다.
오케이 오케이. 자 2번. 자 오케이.
대상이 너무 공격할 수 없습니다.
2번 가자. 아 3번 3번 3 가자.
대상이 수 없습니다.
우린이 3. 3 중에 빠졌고. 오케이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바로 1 봐봐. 1 봐봐.
1폭주, 1폭주.
수갑 줬어 우리님.
오케이. 1번야.
2 2 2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 잘못된 대상입니다.
오케이.
갖고 옆에, 옆에, 옆에.
3, 3, 3.
3 3 3.
오케이. 가는 중.
네, 띵이야.
잘못된
제가 마무리했어.
잡았다.
대상입니다.
저 1층.
2 위에 있어, 2 위에.
나 1층으로 내려와. 1층 내려와. 1층 내려와.
네.
지금 몇 판 남았어?
1 있다 1.
2번 남았어.
판? 판 다 볼 거지?
뭐 할 거 있어 지금? 할 거 있으면 바로 나갈게. 1 보내자.
전.
1 끝까지 밀어봐. 오케이. 3.
나 죽어.
아 이거 뭐 줄 걸 그랬다. 아 쏘리 쏘리.
어려미 어서 와요.